야,
똑같이 키오스크인데 일단 중국에서는 상하이 스파이시 버거지. 그게 그렇게 돼 있지 않지. 그냥 맥스파이시야 이름.
이름이 달라?
그냥 맥스파이시야.
아, 그래?
중국 맥도날드에서 내가 추천하는 건 당연히 스파이시 버거지만 두 번째 보여드려야지.
응. 어.
지금 이게
오, 이게 뭐야?
구운 치킨 버거거든? 이거 한번 먹어봐.
어.
가격이 많이 비싸졌네, 예전에 비해서.
6,800원? 햄버거 가격은 뭐 거의 비슷하네.
제로 콜라 하는데 가격 올려.
무슨.
형도 똑같은 거야 일단? 햄버거 두 개 먹죠 형?
어, 그게 못 먹는데? 저걸로 죽었어.
이거?
그건 뭐야, 가운데?
옥수수 컵? 이거 다른 감자튀김.
아, 옥수수 캔으로 하자. 감자튀김 안 먹어가지고.
와,
오늘 날씨가 진짜 미쳤다, 미쳤어.
그럼 저기 앉자. 구석에 앉자. 네.
어.
중국 맥도날드 빨대가 은퇴했다네?
어.
한국이랑 똑같지?
없어졌다고? 빨대 없어졌다고, 아예?
한국도 똑같거든.
어, 맥도날드 안 간지 오래돼가지고.
전 세계 통일인가 보네. 나는 기본적으로 패티가 이게 끝이야.
이게, 우리가,
토마토가 없지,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근데 나는 원래 토마토를 뺏어 먹어서. 그리고 차별점이 닭 다리살이야.
나 좋아하는 다 다리살?
정말 맛있지 이거는.
치킨버거.
먹어봐. 나는 모든 햄버거에서 이게 제일 맛있어. 내가 여태까지 먹은 햄버거는.
이게 그 상하이 스파이시 버거의 오리지널이네.
그렇게 볼 수 있지 사실.
여기가 상하이고 스파이시 버거니까.
치킨 패티의 부드러움이 달라.
그런가? 그런 거 같기도 하고.
형은 진짜 아무것도 몰라.
근데 이거 좀 맵다.
麦辣鸡腿汉堡 중국어로 麦辣 맥도날드 스파이시 버거. 맥스파이시인데 매워야지.
그렇지.
옛날에 더 매웠어.
진짜?
처음 나올 때. 중국 또 케첩을 이렇게 줍니다. 태국이나 이런 다른 데는 진짜 짜서 먹는.
응, 맞아.
중국에서 그러면 큰일 나. 막 이거 닭가슴살이랑 바꾸치기 하잖아.
응.
맥도날드 두 달 안에 망한다.
폭동이야? <laughs> 한국은 다리살 아니야? 그럼?
가슴살. 아무튼 비슷해.
응.
35위안 세트가
6,500원 정도?
비슷해? 한국에서 쿠폰 하던 가격이야?
나왔나? 나왔네? 아, 배가 안 차네. 배가 안 차.
다 먹었어? 나 이제 반 먹었는데.
중국 맥도날드를 상징적인 햄버거를 먹었으니까 다음 거는?
상하이에만 있는?
아니?
중국에만 있는?
중국에만.
중국에만 있는 특이한 버거.
우리나라는 없어. 햄버거가 샌드위치도 돼 있어. 보면은 약간 서브웨이 같은 느낌이지?
이걸 한번 찍어볼까?
보면은 작아졌네. 이렇게 패티가 하나 있어.
구이네, 구이. 다 구이가 있네.
이것도 다 다림살입니다. 근데 이게 다이어트에 되게 좋다고 중국에서 한창 그랬어. 그래야지.
파이가 한국엔 애플파이만 있잖아, 지금. 아닌가?
애플파이 몰라. 아, 나는 애플파이로 알고 있는데 이건 파인애플 파이, 이건 타로 파이.
더 있나? 이거는 중국에만 있다고 들었어.
이건 중국에만 있지. 어쨌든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질리면 이거 한번 먹어줬어.
아, 이게 더 맛있어. 이건 일단 향부터 달라.
후추 향이 확 나고 간장 베이스 맛, 닭고기 닭다리살 패티 플러스 위에 마요네즈. 아, 샐러드 소스인가 이거? 샐러드 소스 같은데.
이거 얼마라고?
이거랑 비슷해? 똑같아 가격은.
중국 오면 이걸 먹어야겠네. 아, 이게 덜 매워서 그런가 보다. 아, 나 사천 가면 어떡하냐. 나 진짜 사천 가면 죽는 거 아니야? 피똥 싸서.
나 맥도날드 먹는 법, 맛있게 먹는 법. 존나 쑤셔 넣어. 막 텁텁하단 말이야?
그냥 네가 맛있게 먹는 거야. <laughs>
좀 더 자극적으로 먹는 법.
원래 한국에서는 감자튀김을 치즈 스틱 같은 거, 너겟 같은 걸로 바꿀 수 있잖아. 돈 좀 추가하면.
응.
근데 여긴 그게 안 되네. 그게 좀 아쉽다.
따로 시켜야지. 안 맞아서 그래.
그래도 여기는 마이너스 개념이 있더라. 그거 좀 신기해.
응, 깎아주잖아.
이게 더 싼 거니까 깎아줘.
응. 이거 개처먹잖아. 한국 맥도날드 파이는 욕먹어. 맛없어서. 자, 일단은 이게 제일 오래된 파이야. 내가 있을 때 이건 없었던 것 같아. 이건 못 봤어. 이게 제일 유명한 타로 파이. 타로? 그럼 먹어봄?
타로 밀크티로 아마 한국 사람들 많이 알걸?
아, 그 보라 색깔. 뭐 비슷하긴 했어요, 외관은. 근데 안에 뭔가 많이 들어있는 느낌? 막 대단한 맛은 아니야.
약간 고구마 먹는 느낌도 남. 고구마, 달달한 감자. 근데 이거 진짜 싫어하는 사람은 없을 듯.
난 어렸을 때 안 좋아했어.
이걸?
보라 색깔이어서.
저것도 신기함. 먹고 안 치워.
당연한 거야. 당연한 거, 중국에서.
먹고 안 치우고 가. 자리에다가.
그래, 안 좋게 보면 안 되지. 여기 문화인데. 뭐 중국인들은 예의도 없고 뭐 질서가 없고 막 매너가 없고 이런 게 아니라 여기는 애초에 맥도날드를 지을 때 가게를 점포를 차릴 때 막 TO를 하잖아.
안 버리고 가냐 이렇게 보면 안 된다는 거지.
우리 직원을 몇 명이 채용하고 채용하고 그 중에 청소하는 청소부 아줌마도 들어간단 말이야.
여기 문화니까 그만큼 고려를 해서 이미 계산이 다 되어 있는 거니까.
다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해서 우리나라는 다르다 해서 꼭 이런 사람도 있어.
음,
야, 씨, 짬깨 새끼들, 씨, 역시 짬깨 새끼들 처먹고 안 치우네.
음,
형이 만약에 혼자 와면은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음. 그렇지. 그런 문화 배경을 모르니까 나는.
이 가게에서 직원들 중에 청소하시는 분이 있어. 그분이 이걸 보고 아, 씨발 왜 안 치우고 가냐? 절대 이렇게 생각 안 하고 당연한 거야. 이게 문화야.
이게 있기 때문에 내가 채용이 됐구나라는 생각으로 오히려 이 문화를 이미 알고 있으니까.
그치, 그치. 그치, 그치. 당연한 거야. 그냥 이거는 맥도날드를 제외하고도 모든 셀프로 가서 픽업하는 거는 되게 중국에서는 사실 그것도 엄청 생소한, 원래 갖다 줘. 맥도날드는 근데 서서 보긴 했어. 왜냐면 앞에 이렇게 프런트를 잘 해놔가지고 사람들 앞에서 기다리게끔 만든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안 돼 있고 그냥 흔한 그냥 일반 햄버거 집은 갖다 줘. 갖다 주고 갖다 치우고 알아서. 이게 당연한 거지.
그래, 문화가 다른 거니까.
다음 먹어볼 거는
파인애플 파이.
파인애플 파이.
생긴 건 똑같아.
당연히 똑같아.
외형은 똑같고, 똑같고.
외형은 다 똑같고. 아, 이거 있었다 같이.
있었어?
정말 갑자기 먹자마자 내 동년의 미각이 살아났네. 아니야, 사과 아니 안에 파인애플 잼이 확 들어가 있고. 돼지의 지름길이다. 이건 돼지의 지름길이야. 또 이거 튀긴 거고 바깥에 안에 설탕 덩어리 잼에다가 고혈압의 지름길.
이거 약간 대만 가면 파인애플 빵 있잖아.
조그만한 거?
펑리수, 펑리수. 그거 튀김 맛이야.
엄청 바삭바삭해 근데. <coughs> 두 개 12원. 1,000원.
2,000원. 하나당 1,000원.
1,050원? 심지어 미지근해 한국 거. 요즘도 그러나 모르겠는데 내가 저번에 먹었을 땐 그랬어.
지점마다 다른 거 아니야?
뭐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내가 나 지점마다 몇 번 먹어봤는데 근데 큰 지점이야 다. 그런 동네에 있는 지점 말고. 한국 맥도날드는 1995가 제일 맛있어. 여기 195 없어. 불고기도 없고.
그리고 그것도 신기하다. 콜라에 제로 콜라로 바꾸면 여기는 가격을 더 받잖아. 한국은 무상으로 바꿔주잖아.
그치 그치.
요건 좀 다르네.
중국 맥도날드를 먹어봤는데 사실 엄청 큰 차이는 있지는 않지만 메뉴적으로 봤을 때 맥도날드니까.
그치? 기본적으로 맥도날드니까.
그런데 어쨌든 뭐 각 지역마다 맥도날드가 그 맛이 있잖아. 근데 나라마다 메뉴가 다 다르니까 중국의 맥도날드는 일단 오늘 먹은 두 햄버거가 가장 제일 많이 팔린다, 중국에서는.
나라마다 다르지. 한국인들 중에 핫 크리스피 같은 치킨들 있잖아.
어, 정말 좋아요.
좋아하는 사람이면 상하이 스파이시 이거 무조건 좋아한다. 근데 나는 원래 그걸 안 좋아하니까 엄청 맛있진 않았지만 난 소고기 파야.
형은 소고기 파잖아. 어.
중국 음식, 중국을 놀러 왔을 때 음식이 입에 안 맞을 수가 있거든. 그때
피난소지, 피난소, 피난소지.
이만한 데가 없다.
응, 응. 피난소, 피난소.
이거 저번 맥도날드랑 연결해야지. 이번에는 중국 맥도날드 드라이브 스루.
여기서 주차를 하고 QR을 찍고 들어가는 거야.
응. 아, 그렇게 해야?
여기서
어.
메뉴를 고르는 거야. 그 다음에 음식을 가지러 들어가는 거야.
아, 그렇게 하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오리오 맛 아니면 딸기.
오레오.
오리오?
무조건 오레오지.
딸기. 아, 더워. 선크림이 녹는다, 녹아. 그리고 정말 VPN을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해야 돼서 아우 좀 짜증나긴 하네. 차가 그거 드라이브스루에서 사고 많이 나. 좁아가지고 거의 운전면허. 천천히 가야 돼.
좁긴 진짜 좁다.
응, 好，谢谢，
예시. 어.
谢谢，拜拜。嗯。